김주원입니다. 오늘은 부자와 가난한 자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요. 제가 성공을 연구하는 학자잖아요. 어, 그래도 나름대로 사회에서 성공한 씨이오들을 취재하고 인터뷰를 했더니 이들에게 공통점이 있더라고요. 그 공통점을 제가 제 책에 이렇게 한번 적어봤어요. 이번에 출간한 그 사 차 혁명시대 지혜로운 마더라는 책에 백구십팔 페이지에 아주 간단하게 적었는데요. 이 내용으로 오늘 한번 쫙 브리핑 해드리려고, 해드리려고 해요. 자, 부자는요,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. 자기가 모른다는 것을 인정해요. 반면 가난한 자들은요, 자기가 모른다는 것을 알지도 못할 뿐더러 인정 안 하고 심지어 아는 체까지 하더라고요. 그리고요, 부자는요, 어, 상대적으로 경쟁 우위에 있었기 때문에 쉽게 포기하지 않아요. 그런데 가난한 자들은 해도 안 될 거야, 뭐 저 하면 뭐해, 이런 생각으로 그냥 도전도 안 하지만 하더라도 쉽게 포기해요. 그리고 부자는 일단 상대적으로 많이 가진 자잖아요. 많이 가진, 가져봤고 또 이 가진 것이 어떤 힘이 있는지를 알기 때문에 남도 갖게 하려고 합니다. 반면 가난한 자들은요, 내가 가져본 적이 없기 때문에 갖는 것이 어떻게 삶의 질을 높이는지를 잘 몰라요. 그래서 남에게 주는 것도 사실 왜 줘야 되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리고 돈에 대한 개념도 굉장히 달랐어요. 부자들은 돈을 가져봤기 때문에 돈의 위력을 압니다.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좋은 곳에 쓸 수 있다라는 그 돈의 위력을 아는데, 가난한 자들은 늘 이런 말을 달고 살죠. 돈이 세상의 전부도 아니고 돈이 인생의 다야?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돈의 위력을 모릅니다. 그래서 돈을 벌려는 생각도 안 하기 때문에 계속 악순환이죠. 가난한 자가 되는 거죠. 그리고 부자들은요, 자존심 버리고 모든 것을 얻습니다. 그래서 진정한 자존감을 어, 얻고 삽니다. 그런데 가난한 자들은요, 이 어깨에 가오 딱 넣고 내 자존심, 내가 자존심이 있지, 이런 말로 모든 것을 잃습니다. 또 부자는요, 하찮은 일, 쓸데없어 보이는 그 일들을 해야 내가 쓸모 있는 사람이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하찮은 일부터 해치웁니다. 그래서 미루거나 일에 치이지 않아요. 그런데 가난한 사람들은요, 아이고 저거 안 해도 돼, 저거 내가 아니라도 할 사람 많아, 그리고 아, 저거 별로 중요하지 않아, 뭐 저 정도, 이런 생각으로 쓸데없는 일들에 치여서 매일 바쁘다는 소리를 하고 살더라고요. 자, 부자라는 것을 그래서 이렇게 정의했습니다. 부자는요, 자신의 삶의 진정한 가치를 알고요, 그 가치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 사람도 돈도 중요하게 생각하고 또 얼마나 소중한지도 알고 있습니다. 그렇게 진정한 삶의 가치를 누리는 삶, 바로 이것을 부자의 마인드라고 저는 책에서 정의하고 있습니다.
어때요? 부자가 되고 싶지 않으세요? 돈만 많은 부자 아니고요. 내 인생의 삶의 가치를 위해서 돈도 필요하고 사람도 소중히 여길 줄 아는 그런 부자. 그런데 이런 걸 왜 학교에서 안 가르쳐 줄까요? 학교에서 왜 이렇게 어려운 <laughs> 숙제만 내고 어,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, 또 사람을 이해하고 어, 나의 경제력을 키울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을 왜 학교에서 가르쳐주지 않고 사회에서도 외면하고 있을까요? 심지어 대학도 이제 취직 공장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, 아, 그래, 왜 그럴까요? 그렇다면 우리 엄마들이 몸소 보여줄 수 있습니다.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할 텐데요. 어렵지 않잖아요. 부자 되는 거? 그냥 이대로만 따라하면 되잖아요. 어떤 사람들은 부자의 걸음걸이도 따라했다고 하더라고요. 자, 다시 한번 리바이벌 할 테니까 하나하나 잘 정리해 보시죠. 아는 체 하지 말고요. 포기하지 않고요. 남도 갖게 하시고요. 돈을 좋아하시고요. 돈이 세상의 전부도 아니고 이런 말 절대 하지 마시고요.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 모든 것을 일단은 포기하고 자존감을 얻으세요. 그리고 미루지 마시고요. 지금 해야 될 하찮은 것들부터 먼저 해치우자고요. 그러면 내 삶이 굉장히 단순해집니다. 자, 진정한 부자란 나의 삶의 가치를 가지고 인간과 돈을, 어, 자본을, 자원을 나에게 축적해서 내 삶의 가치를 높여나가는, 자, 그런 사람을 진정한 부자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선택하세요. 성공은 소수의 몫입니다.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부자가 되는 마인드, 부자의 마인드를 하루에 열 번, 백 번이고 계속 읽어서 부자의 마인드를 내가 먼저 지니고 내 아이에게 어, 모방하게 할지, 아니면 아이고 이거 읽는 것도 귀찮아, 안 읽을래, 다 안다고 착각하시면서 나도 내 아이도 가난한 길을 걸으실지 선택하시면 됩니다.